안녕하세요. 어, 가죽공예 시간인데요. 오늘은 지금 요 앞에 보시면 머리카, 어, 머리끈 부자재가 있어요. 머리끈 부자재를 달아서 어, 후노리와 기리매 하는 방법을 익혀볼 거예요. 사실은 후노리와 기리매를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앞서서 본드 칠하는 거랑 부자재 착용 붙이는 요령을 좀 팁을 드릴까 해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. 지금 보면 이제 염색한 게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머리끈이 될 거고요. 사이에 들어가는 부자재가 될 거예요. 근데 얘를 먼저 이렇게 해놓고 발라서 끼우려면 사실 노하우가 없으면 여기저기 본드를 많이 묻히게 돼요. 그래서 얘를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. 얘가 요 안에 들어가고 본드 칠해서 얘랑 얘랑 결합을 하게 되는데 얘를 요 정도만 먼저 끼워 놓는 거죠. 그 다음에 양옆에 여기 딱 보시면 제가 이렇게 딱 맞게 해놨거든요. 그 양옆에 한 이 밀리미터 정도가 서로 남아요. 그러니까 얘를 부자재를 이렇게 해놓고 본드 칠해주는 게 좋아요. 본드를 칠해서 여기 이 밀리미터 정도를 남기고 본드를 칠해주고 또 반대도 이렇게 해서 칠해주고 칠해준 다음에 얘가 여기로 쏙 딸려 들어가서 자리를 잡으면 얘네들도 여기 안에서 자리가 딱 이렇게 잡히겠죠? 그 다음에 여기에 본드를 칠해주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이 끈에 본드가 묻거든요, 초보들은. 그래서 여기에 본드를 충분히 발라주고 지금 작은 헤라들을 보내놔가지고 없는데 작은 헤라를 쓰면 훨씬 더 편해요. 부드러운 헤라가 있는데 수업 준비하느라고 보내서 지금 큰 걸로 하게 됐는데 한번 볼게요. 자, 본드를 이 안에도 충분히 칠해주고 밖에도 칠해줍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얇게 바르셔야 돼요. 얇게. 그리고 얘가 찐덕찐덕할 때 좀 꾸덕꾸덕 해야 되나? 본드가 그렇게 해야 훨씬 더 잘 붙어요. 그렇지 않고 조금 많이 해서 두 개를 결합했을 때 옆으로 본드가 기어 나오면 안 돼요. 그래서 얇게 바르는 게 포인트고요. 골고루 바르는 거. 빼놓지 않고 끝까지 골고루 바르셔야 돼요. 얇게 골고루. 그래서 겉에가 약간 꾸덕꾸덕한 상태에서 좀 급하시면 불어도 돼요. 그러면 얘가 좀 하얗게 되면서 공기에 좀 많이 접하니까. 그 다음에 두 개가 꾸덕꾸덕해지면 붙여주면 맞춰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. 너무 무른 본드를 썼을 때에는 조금 더 기다려줬다가 접합을 해주셔야 되고요. 본드는 항상 유리병에 보관하셔야 돼요. 철제통이나 유리병에 보관하셔야 되는데 유리병이 좋아요. 왜냐면 다 쓰고 정리해서 버리기도 좋고요. 어, 일반 플라스틱 병에 잘못 넣으면 녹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접합이 다 끝났네요. 자, 접합이 끝났어요. 그 다음에 후노리 기리매 하는 거 오늘 시간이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후노리 기리매를 해야죠. 근데 제가 후노리하고 기리매를 이렇게 약병통에 넣어놨어요. 왜냐하면 음, 이 후노리와 기리매는 사실은 단면 처리용이잖아요. 단면 처리용인데 약병에 긴 입을 통해서 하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잡고 얘를 살짝 짜서, 네. 초보들이 하기에는 이게 좀 쉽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요 단면에다가 얘 투명한 걸 발라주잖아요. 사실은 좀 무른데 얘가 그러니까 약간 도톰하게 올라와야 예뻐요. 도톰하게. 그리고 얘는 시간이 좀 걸려요. 금방 바른다고 금방 마르는 게 아니고, 투명한 게 얘가 지금 하얗게 우윳빛깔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얘가 완전히 투명해지도록 만들어주는 게, 그렇게 투명해질 때까지 놔두는 게 중요해요. 바르는 이제 기술이 좋으면 그냥 바르는 걸로 해도 되고 이쑤시개를 이용해도 상관없지만 그냥 초보자도 쓰기에는 손에 안 묻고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발라봤거든요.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? 하얗게. 근데 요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투명해져요. 그리고 얘네들은 이렇게 보시면 한쪽으로 쏠려요. 이렇게 한쪽에 놔두면 뚝뚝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잘 해서 수평으로 놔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어딘가 올려놔서 수평으로 잘 놔두면, 손에 안 닿게 잘 놔두면 예쁘게 마릅니다. 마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어, 후노리를 만약에 단면 두 개가 매끄럽지 않게 이렇게 어긋나 있다. 그러면 그 부분을 채워주는 거라서 사실은 잘 다듬고 하는 게 좋지만, 두 양면이 이렇게 만났을 때 이렇게 어그러져 있으면 그 양면을 채워주는 면에서는 되게 좋은데, 일단은 잘 재단 상태에서 잘 다듬어서 해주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하나로 보일 수 있도록 이음새를 없애주는 역할이에요. 코팅을 해주면서 하나로 보일 수 있도록. 그러니까 되도록 깔끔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말랐나 안 말랐나 눌러보지 마시고 사람이 손 안 닿는 데에다 <laughs> 잘 놓으시고 잘 충분히 말려주시면 되는데, 보통 한 두께 따라 하지만 어, 이십, 삼십 분 정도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그 위에 갈색을 얹었을 때, 지금 저희 갈색을 쓰거든요, 주로. 뒤가 이제 갈색이고 하니까, 근데 갈색을 썼을 때 이 투명한 게 다 감싸지도록. 그러면 후노리는 한 번 하는 경우 거의 없고요. 두세 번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기리매 올려주시면 돼요. 근데 기리매 조금 더 빨리 말라요. 그래서 고무 성분이 있어서 빨리 마르고, 그리고 나면 이제 굳으면 되죠. 그래서 후노리 기리매는 제가 약품이 두 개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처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면 됩니다. 그리고 기리매는 색깔이 음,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. 그래서 빨간색 가방에는 뭐 빨간색 기리매를 쓸 수도 있고, 보통은 저희는 저희 다 갈색을 쓰고 있는데, 어, 색깔 있는 가방에는 색깔 있는 거 해주시면 좋게요, 좋고요. 통가죽에는 그냥 보통 갈색 쓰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중요한 게 검정색 바탕 가방이나 이런 거에는 갈색을 올리면 너무 안 어울려요. 검정색은 검정색으로, 다른 색깔은 갈색을 해도 무방합니다. 자, 후노리의 기리매는 이상으로 수업을 마칠게요. 다음 시간에 봐요. 됐나요?